짜잔, 앙부장님. 여러분, 우리 앙부장님 큰일 났어요. 아, 진짜. 이거 입 누래진 거랑 보세요. 요새 사료를 엄청 잘 먹어서 앙꼬가 침이 좀 많은 편이거든요. 그랬더니 여기 이렇게 물들었고, 문제는 여기 이쪽 여기 부분이 다른 부분보다 색깔이 좀 진하지 않습니까? 보니까 이게 엄청 기름졌어. 이거 봐. 이거 보이세요? 여기 엄청 지금 끈적끈적해요. 지금 클리퍼로 밀어주려고 <laughs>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우리 양부장님이 지금 목욕을 저번 달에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루밍을 잘 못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. 아무래도 이제 구내염이랑 이런 것 때문에 그루밍을 스스로 못하다 보니까, 그리고 또 해주는 고양이가 없어요. 앙꼬는 그루밍을 해주는 고양이가 없어요. 그래갖고 혼자 못하니까 제가 오늘은 털을 좀 밀어주도록 할게요. 아이고 짠 싫어 내 새끼. 우리 새 털 보숑보숑 나지 않았지? 남일 아니라고 지금 대자로 누워서 직관 중인 토르. 토르야. 토르. 너무 귀여워, 발라당. 야, 너도 임마 배털 밀어야 될지도 모르겠는데? 배털 장난 아닌데 이거? 임시키고. 배털 다 엉켰구만. 마일로는 안 밀어도 돼. 아주 나이스해. 지금 털 상태 아주 good, very very good. 그럼 우리 앙꼬만 밀어보도록 할게요. 아우, 이거 누런 거 이거 뭐야 이거 임시끼. 으. 여러분, 충격과, 이거 이제 스포하지 말아야지. 이거 충격과 공포입니다. 지금 충격과 공포 현장인데, 왜냐면, 네, 여러분 보세요. 이거 봐. 색깔 봐. 이게 무슨 일이지? 저 이런 경우 처음 보는데요? 어머, 어디 멍든 거 아니지? 음, 털이 왜 이렇게 됐을까? 그렇다고 이게 피부가 안에가 막 피부병이 있는 것도 아닌 걸로 보이거든요? 정말 미스테리예요. 어떻게 딱 여기만 이렇게? 음, 우리 양부장이 이거 하고 목욕시켜야겠어요. 아이고 세상에. 엄마 얼굴 이쁘게 다듬어줄게. 아, 여러분 대박. 지금 다 밀었어요. 어어어. 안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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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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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우리 양부장님의 몸이 알토란이 되었습니다. 어, 제법 잘 밀었는데 나? 야, 너 그루밍을 얼마 안 했으면 지금 털이 이게, 이게 기름기가 이게 뭐야, 이놈 새끼야. 응? 양부장님 이럴 거야? <laughs> 엄마가 얼굴 개보린 컷으로 다듬어줄게, 알았지? 음, 귀여워. 그래도 금방 밀었어요. 지금 한 오 분? 오 분 만에 밀었고. 어, 나 손 왜 이렇게 시꺼매냐. 야, 네 옆에만 있으면 엄마 시꺼매진다, 야. 일단 털 정리하고 목욕 한번 할게요. 빠르게 비누칠 뻑뻑뻑. 오케이? <laughs> 안고. 레아야, 레아. 레아가 구경 왔어. 이거 지금 매주님네 비누로, 아이고, 이거 싹 빡빡 좀 문질렀더니 좀 지워진 것 같긴 하거든요. 기름때가. 으, 이게 뭐야 이게. 꼬질꼬질 하세요. 발도 이거 꼬질꼬질한 거 봐. 음, 꼬질꼬질해. 누런털 고양이인 줄 알겠어. 염색할래? 응? 누런털 고양이인 줄 알겠어. 누가 너를 흰 고양이로 알겠어요. 지금 이제 때를 불리고 있습니다. 예. 축축축축. 여기를, 여기를 중점적으로 척척. 야, 너 살 좀 쪘다? 음, 포동포동해진 거 봐, 우리 앙꼬. 아이, 이뻐. 와, 이제 다 했어. 얼굴만 좀 닦자. 에휴. <laughs> 앙꼬야. 아이고, 우리 앙꼬 알토란 앙꼬가 됐네. 앙꼬. 아이고, 할바 머리가 됐어? 귀엽네. 더 어려진 것 같기도 하고. 잠깐만. 이게 약간 개버린 컷을 한다고 했는데. 엄마 봐봐. 아이고, 이뻐. 앙꼬야, 좀 약간 몸이 약간 백숙 같기도 하고. 아이, 잘 밀렸어요. 맨질맨질. 아이고, 이뻐. 앙꼬 약간 숭하니까 우리 옷을 입어볼까? 어때? 응, 둘이 코 뽀뽀했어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손. 아이, 띵. 아이고, 이쁘다. 아이, 이뻐. 음, 귀여워. 엄청 귀엽네, 우리 앙꼬. 야, 너 열 살은 어려진 것 같아, 지금. 완전 애기 고양이 됐어. 다행히도 그 등에 있었던 그거는 멍은 아니고 그냥 피지 분비가 과다하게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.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. <laughs> 앙꼬 가자. 맘마 먹으러 가자. 앙꼬 일로 와. 일로 와. 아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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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장. <laughs> 귀여워. 꽃무늬가 잘 어울리네, 우리 애기. 맘마 먹자. 오케이. 앙꼬 브이로그. <laughs> 앙꼬야, 엄마랑 띠띠 타고 병원 가자. 지금 몸이 알토란이 돼서 옷을 입었어요. 오늘은 앙꼬만 갑니다. 동호추 왔다. 으쌰. 안전하게. <laughs> 앙꼬를 데리고 병원으로 이동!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. 앙꼬야님, 우리 앙부장님, 제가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. 앙꼬야. 우리 앙꼬 화났어요? 아, 화났어요? 꼬꼬 어디고 왜 그래? 귀엽게.
병원 엘베인 것이다. 앙 부장님은 이렇게 병원에 도착해버렸다. 앙꼬 혼자 왔어. 귀여워. 앙꼬 옷 입었어, 그치? 앙꼬 엄마한테 올까? 오늘 무릎을 앙꼬가 차지했습니다. 귀여워. 어, 무서워. 어, 무서워. <laughs> 쫄았죠? 턱살이 등살 접히는 거야, 목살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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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잠깐만 봐봐. 어찌? 쏙 나왔네? 면봉 같아, 면봉. 단발머리. 단발머리 컷. 잘생겼어. 귀여워. 뽀메 같아, 뽀메. 고생했어, 우리 앙꼬. 나쌍. 아, 진짜 강아지 같아, 쟤는. 아, 귀여워.